정답씨,
왜?
유정남 씨, 아니 뭐 좀 진구영서 찍으려고.
뭐하노? 아, 뭐하는데 지금? 나는 세상에 그렇다.
형님 외롭습니까? 안 외롭습니까?
외롭다고 니한테 임마 오천번 얘기했다. 지랄하고.
그래서 동생으로서 형한테 좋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뭐?
소개팅이요.
지랄하고 있네, 씨발 무슨 소리 하노, 진짜 지랄하고 있네. 니 씨발 해준다고 해준다 나한테.
진짠데?
아, 거짓말 좀 하지 마라.
진심으로. 그러니까 나 진구영서 찍으려고 카메라 킨 거지.
내 동생 화내서 미안합니다.
이제야 또 얼굴 웃네요.
<laughs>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화가 많지?
아, 덥잖아. 아이, 니한테 화낸 게 아니라 난 날씨에 대해서 지금 화난 거지. 진짜 해줄 거가. 어.
그래서 제가 진짜 진심으로 준비했고, 배우하는 친구예요.
응, 응, 응.
여자 배우. 여배우입니다.
아, 배우가?
여배우. 지금 영화 많이 촬영하고 있고요. 그래도 좀 스물일곱입니다.
나이대는 어떻게 형성이 되었을까요? 나랑 나이가 딱 맞네.
딱 맞죠?
그렇지. 사실 이게 배우들이 나를 또 좋아하거든.
일단
왠 줄 아나?
왜?
배우면 이쁠까 아이가 솔직하게.
응?
이쁜 아들은 잘생긴 남자들만 만났을 거라고.
응?
어, 근데 내같이 침팬지 이런 아들은 내가 못 만나봐. 어찌 알고 맞지? 내가 목줄을 하나 갖고 올게 해가지고 나를 사육해라 이러면 또 빵 웃으면서 배우가 왜 편한 줄 알아? 나를 만나려고 태어난 거야 임마 자식아.
이틀 뒤입니다. 오후 두 시.
약속이다 진짜. 니 몰, 몰카면 진짜 와 욱할 뻔했다 또.
오케이.
몰카면 니 진짜 화낸다 형. 분명히 말했다.
웃으세요.
<laughs>
일단 지금 정남이 형 다 왔다 그러니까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잘 부탁드릴게요. 자, 잘하십니까?
아, 뭘 잘해요.
어, 형! 어.
야, 뭐 자리 뭐 이런 데 앉아.
아이씨.
안녕하세요.
아유, 말했더니 정남이 형, 정남, 여기 유주.
예. 아, 반갑습니다. 아니, 뭐 앉았노?
아, 사장님 오마카세 느낌으로 좀, 오늘 좀 의미 있는 날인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아니, 아니.
어, 어.
야, 오늘 옷 잘 입었네. 아니, 진짜로.
아, 뭐를?
평상시에 안 입던 스타일을 다 입고 왔네.
아, 오해하지 마시고. 아, 예. 나 지에스 마트 갈 때도 이, 입고 가는 말도 안 돼.
청바지 셔츠를
그, 그래.
이렇게
맨날 쓰레빠만 신다가 운동화까지 신고.
아이씨, 뭔 소리고.
자, 일단은 좀 정식으로 소개를 좀 그래도 해야 되니까, 여기는 내가 말했던 어, 정말 현 시대의 최고의 남자 유정남.
응, 응, 응. 아, 반갑습니다.
여기는 내가 말했던 친한 동생 유주.
아, 어, 야.
안녕하세요.
어, 가격, 가격까지네. <laughs> 가격까지네.
아, 과, 과각?
어, 아, 어, 가격까지네.
과격. 과격 말고 과각.
가격이 아니라 가방이요.
과감, 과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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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의 미인이시네.
음, 아,
아, 오빠도 되게 잘생겼어요.
아, 예.
<laughs> 그치, 지금 시킨 거 아니죠?
아, 아, 뭘 시켜.
뭐 잘생 누가 봐도 못생겼는데 무슨?
잘 어울리네.
어?
그림이 좋네.
잘 어울려요.
어. 아, 왜냐면 이 형이 이런 말도 되나?
아, 어?
연애하는 지 오래돼가지고 뭐 좀.
아, 예, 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적극적인 여자 좋아해요?
예?
적극적인 여자 좋아해요?
적극적인 여자요? 아니 뭐, 뭐 마다할 필요는 없죠. 마다할 필요는 없는데.
진짜 오랜만에
아, 아,
어, 그, 야, 쑥스러움 타네.
소개팅.
아, 예, 아, 되게,
아, 일단 사장님 우리 저희 맛있는 거 좀 해주십시오.
아, 야, 무슨
그럼 좀 시원한 맥주도 하나 좀 해주세요.
낮부터 뭐 맥, 맥주를 먹노?
형, 이렇게 의미 있는 날은 이 맛있는 건 술이 빠질 수 있나?
어, 아, 그래, 그래.
소주는 좀 그렇다. 맥주는 괜찮잖아.
맥주는 괜찮아요.
괜찮지?
어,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보니까 소개팅 자리 같은데 소개팅에는 이런 걸 좀 먹어야 돼. 당근주.
아,
<laughs>
당근주
아, 예.
당근주.
예, 요거 요거 오디주입니다.
뭐, 뭐 소개팅은 아니.
어디?
정육해주는 거 아니에요?
소개팅은 아니고.
오디주.
아니 내가 형, <laughs> 아, 형, 어.
사장님, 이 뭐, 이게. 일단 그래도 뭐,
각자 할까?
아, 딱 스타트 딱 해야지.
아, 조, 조금만, 일, 어, 왜냐면 내 지금 차를 갖고 와가지고.
예, 예. 아이, 대리해서 알지.
나도 있는데?
아니, 와, 아, 야, 되게, 아니,
아, 아니 이 친 유주.
아니, 성함이 어떻게 아까 되신다고? 유주, 아, 이름 이쁘네.
근데 이 친구가 미국에서 원래 배우 활동 오래 하다가 한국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어. 아, 미국. 아, 미국 어디, 어디에 있었어요?
엘에이.
엘에이, 라.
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저도 엘에이에 좀 있었거든요.
얼마나요?
이박 사일.
No!
저 반갑습니다.
아, 아우, 드세요, 드세요.
어우, 예. 어우.
예, 예, 드세요.
아, 근데 사장님, 장어는 없어요?
예, 예.
장어 있습니다.
장어.
장어를, 예.
이번에 왼쪽 팔이 좀 두꺼워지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형님, 형님.
야, 이, 어, 아, 그래.
자, 자.
내가, 내가, 내가.
어.
아, 제가 해드릴게요.
아, 예.
아.
오빠 힘드실까봐. 좀 이따가.
아, 아니, 아니.
오빠 힘드실까봐. 좀 이따가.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뭐. 아, 이, 저기 육수 안 되네.
아, 적응 안 되네.
아니,
아, 어.
오빠 나 이런 모습 처음 보지 않아?
어, 난 진짜로 사실 뭐 안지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그때도 되게 수줍음 많고 이랬는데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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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땐 말이 없었어.
근데 이렇게
아, 그래요. 어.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일, 일단 형 한, 한 점 하시고 한
아, 오빠 이거 원샷 해야지.
어, 물어, 물어.
이 사장님 이게 좋대잖아.
아, 아니 뭐 둘이 뭐 짠 거야?
어?
아니 잠시만, 짠 거 아이가?
뭐 한다.
뭐 짠 거 아니에요?
어, 나 내가 얼굴이 지금, 와, 내가 얼굴이 뜨겁냐?
어.
아니 근데 유주 씨는 어디 무슨 배우예요? 뭐 탤런트? 뭐 영화 쪽 하셨나?
어덜트 티비야.
예?
어덜트 티비.
어덜트 티비?
네.
그게 뭔데요? 어덜트 티비가 뭐지?
에로 에이브이요.
예? 예?
에이브이.
진짜 에로비 진짜로. 아 진짜.
못 봤, 아, 진짜 못 봤어요? 되게 유명한데?
오늘 볼래 같이?
야 간다.
왜 어디가?
어? 어디가, 어디가?
간다.
어디
어디가?
죄송, 갈게요.
가요? 왜 장, 어,
짰잖아, 짰잖아, 짰잖아.
아, 형! 장 하나 먹고 가요?
계산을 하고요.